네, 안녕하세요. 지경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공지 영상을 올리는데요. 제가 지금 닉네임이 지경남이잖아요. 근데 제 이름이 지경남이 아닙니다. 네, 제 이름은 지경남이 아니고요. 지경남이 아니라 다른 이름이에요. 근데 이 지경남이라는 이름은 저희 식구 중에서 한 명 계정, 제 유튜브 계정이 영상이 진짜 안 올라가요, 자꾸. 15분이 안 지났는데도. 그래가지고 가족들 계정을 쓰는 건데, 가족들에서 한 명을 계정을 쓰는 건데, 어쨌든 저의 이름은 지경남이 아닙니다. 저와 교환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이름은 교환하시는 분들만 알아요. 제 이름을. <laughs> 네, 이렇게 공지 영상이었고요. 저는 딱 정하지 않고 올려요. 한 번에 막 5개의 영상이 한 번에 올라간다든지. 네, 그런데 하루에 하나씩 올리지도 않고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올리지도 않고 그냥 영상 찍을 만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올리는 편입니다. 네, 지금도 되게 영상이 바로 한 3일 만에 한 몇 개의 동영상이 올라갔을 거예요. 네. 네, 그렇습니다. 저의 이름은 지경남이 아닙니다. 네. 이름이 지경남으로 됐더라고요. 다른 걸 했었는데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, 여태까지 지경남이었고요. 닉네임이니까. 네, 지경남이었고요. 여태까지 <laughs> 지경남이었습니다. 안녕. 빠빠잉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공지 영상이었습니다.